나 치유 거의 다 됨.
잠깐만! 하이!
아,
형님 들었죠? 저 이번에 진짜 열심히 게임하고 열심히 아무 말도 안 했어. 제일 열심히 게임하고 아무 말도 안 했어.
어.
뭐 어떡하라고.
우리 진짜 찐찐찐만 몇 번째.
나의 억울한 거예요.
선지자 재밌네. 계속해야겠다.
여자아이 귀엽네. 계속해야겠다. 레알 키키.
뭐라고? 아니, 진짜 너무하네. 진짜 개트롤 뭔지 보여줘?
근데
아니, 괜찮아.
이건 너무하지 않아. 이 보여줬어.
아니, 아니, 나 부엉이도 칼
어, 나 레전드 중앙인데?
알아.
나 어디로 탈타지?
배 탄다고? 해독해.
아, 싫어,
글쎄.
저거 미치코 큰배, 미치코 큰배, 미치코 큰배.
싫어, 싫어. 오케이, 오케이.
음.
어디로 가는지 못 봄. 나한테 오는 것 같아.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미치코 저 제발.
이거 돌리세요. 이거 돌리세요. 이거 돌리세요.
오케이.
심장 개뛰네, 진짜. 개무섭게.
심장이 bounce, bounce, bounce.
나 여기 너무 무서워. 여기 너무 무서워.
화보가?
여자아이가 대신 맞아.
화보가? 아, 화조간.
커버부터.
어,
화조간 오로야?
응, 또 조관업으로.
잠깐만. 어,
화조원 이상해. 화조원 뭐해?
부엉 필요해? 부엉 필요해?
올,
안 돼.
올. 빨리 왔는데.
살짝만, 살짝만, 살짝만.
사자가 살려보면은 내가 부엉이 봐줌.
왜? 이게 뚝배기 안 맞아? 아니, 이제 해독, 이제 힐.
올, 레전드.
어머나.
이거.
얘 상자 까는 중. 얘 상자 까놈. 가져가, 이거 가져가. 오, 아덱 뽑았어. 뭐, 아덱 뽑았어.
화조관 공 없어?
네, 공 없어.
없어요. 아덱, 아덱, 아덱.
아,
여자이 왜 해독이 우리 거임?
근데 저 아대 그 못 써요.
상자깡을 왜 한 거지?
화조 그 없어도.
화조간 아이템 썼어.
아,
여기 아이템 뽑힌 사람이 없어.
나 어이없어.
아니, 치료,
그거 감목상.
그러네. 아이템을 뽑았는데 아이템을 쓸 수 있는 사람이.
감목상.
아, 레전드.
상자깡 왜 한 거야?
<laughs>
왜, 나 때리지 마. <gasps>
이래, 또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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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사자 멀어져.
음.
나이스.
한번 보세요. 될 때까지만 보세요.
음.
가자, 가자, 가자.
잘했어요. 좀만 보세요. 나이스. 이게 선지자도 해석해도 되겠다.
또 나만 해독해.
활동은 안 돼? 아니, 지금 해독만 하고 있는 건 재민이야.
또 나만 해독하잖아.
뭐야? 해동도에. 사자가
선지자님 몇
근데
살려. 사자가 목숨 걸고 분탈시켜.
나 종이 쓸데없어.
아니, 그만 켜. 그렇게 기지 마.
응?
너무 멀다.
안 돼.
시간 가는 거 아니지? 요?
해안가 간다.
그건 아니.
해안가 죽어. 이렇게 됐냐?
어, 졸아가지고 해독 못 돌렸다.
해독 상황 너무 안 좋은데?
어?
아, 씨발, 왜 나야?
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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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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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치료해, 바로 치료해.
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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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저
나 개 따라오는데? 죽는데?
그만.
나이스.
나이스. 아이고,
근데 난 버틸 수가 없는데, 여기서?
내가 갈게. 어디야?
목숨 연장해.
나 여기.
너무 먼데? 좀만 더 버텨.
<laughs> 근데 나름 잘하고 있어.
응, 잘하고 있어. 이제 좀만 더 버텨야 돼.
했어, 했어.
중앙 해독해주세요, 중앙.
음.
내가 해안가 잡을게.
나 11자.
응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그대로 죽어있어.
잘 버텼다.
그대로, 그대로 죽어있어.
음. 간다, 간다. 나이스. 나, 든, 든, 든. 나 치료 거의 다 됨.
잠깐만! 하이!
아,
<laughs>
아,
아니, 타다 너 후보고 개빡치네, 진짜. 옛날 같았으면 보였는데.
네.
이거 중앙도 조심해야 될 듯?
네네네네.
이용.
아이고, 안 되는데.
전화 돌려줘.
커버감 죽나요?
네, 저 들어가요.
사정만 죽어. 내가 커버 칠게요.
Oh my god.
전화 돌려줘.
타자 커버 쳐. 죽어도 커버 쳐.
나이스.
머리끄댕이 타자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, 이쪽으로 달려야지.
개 잘해, 개 잘해.
어디?
아주 좀만 버티면 나옴. 머리끄댕이 잡아.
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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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.
여기? 어?
나이스.
굴러감. 아, 반대로 감. 어디로 감? 해동 누가 함?
나는 갈 때 간다.
여자의 중간, 어,
중간대기?
저기 아대 뽑은 거 누구야? 아니, 그냥 와. 아니다, 중간 대기. 멀어지세요, 저한테.
응.
왜 여기 있어? 멀어져, 멀어져. 당장 멀어져. 거기를 가까워지는 거잖아.
나 여기 딴다?
나?
응, 따.
나 여기서 장렬하게 죽을 테니까.
야, 죽어. 어디가 지통이랬지?
저 지통 알아요.
모르는데. 11장 아니었어.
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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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아, 큰 배, 큰 배래, 큰 배. 큰 배로 가.
나이스.
네, 저 지통 알아요.
최대한 뛸 테니까 큰 배로 가.
어딨어, 어딨어.
어우, 쉣. 예.
아, 중앙대기 할까? 그냥 저거 구할까? 1게임인데?
갈까?
좋아한다고요? <laughs>
제 생각해.
갈까, 갈까?
한번 구해볼까?
저 근데 너무, 너무 멀어.
가자, 가자. 괜찮, 괜찮, 괜찮.
가자, 가자.
못 참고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아니, 너무 먼데?
저기 어차피 텔 타고 오니까.
가자, 가자. 우리 떨어져야 돼. 우리 떨어져야 돼.
응, 응. 누가 어그로 끌어? 여자아이가 끌자.
네?
어머, 씨발.
선지자가 끌어야지.
나 쬐끔해가지고 안 들켜.
어디서 나와?
미안한데.
거기 있어. 지코 거기 있어. 해안가에 있어.
어디? 없는데?
해안가. 너 방금 지나쳤다?
나 안 지나쳤는데?
진짜 스무스하게 지나쳤다?
아닌데?
내가 제 실루엣을 봤어. 어머, 텔 탔어.
선지자 문 좀, 빵댕이 좀 흔들어줘요. 그럴 거예요.
아, 빵댕이.
문 따면 빵댕이 흔들어주거든, 자연스럽게. 근데 내 근처에 없다. 아, 저기 있다. 바로 가면 될 듯? 조심, 조심, 여자애 조심, 여자애 조심.
돼지.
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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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말로 끝났다, 말로 끝났다, 말로 끝났다, 말로 끝났다.
끝났어?
네.
그치잖아?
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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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기생해, 기생해, 기생해.
이걸 나간다고? 이걸 나간다고?
나한테 기생해.
나이스.
맞아줘! 나이스! 이걸 나간다고?
나이스. <laughs> <laughs>
너 이쪽에 이겼다. 일로와, 딱대.
나이스.
아,
개잘해,
나이스.
진짜.
개잘해.
1대1 누가 이게.
미쳤지, 미쳤지. 나이스.
저는 찾아갈게.
꿀.
에이, 잘 가요.
수고하셨어요.
잘 가요.
수고했어요. 잘 자세요.
재밌었어요. 안녕.
내일 봅시다.
엥?
어? 왜, 뭐가?
님은 왜 가요?
뭐가요?
에? 아니, 아니, 안 가.
에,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안 돼, 안 돼. 우리 한 명 더.